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 일입니다. 며칠 전에 올렸다. 트럼프와는 그래도 잘 될 거라고 하며 긍정적으로 올렸다. 그러나 한 가지 조건이 있다. 트럼프와 헤어질 정도로 사생결단으로 회담해야 얻을 수 있는 결말이다. 그놈과 어설프게 하면 또 뒤통수 맞는다. 다음에 뒤통수 때리면 끝이라는 것을 명확히 해야 한다. 반드시 모든 걸 걸고 사생결단 해야 한다. 그러면 우리가 이긴다. 국내 정치는 너무 어렵다. 신이 내게 올리지 말란다. 내게도 안 좋다고. 나는 신에게 순종하는 인간을 싫어한다. 그래서 국내 정치의 미래를 올린다. 어제 국무회의에서 정성호의 비웃는 듯한 삼백안을 보았는가? 그게 지금 이재명의 주위 분위기다. 정성호, 윤호중, 우상호 등이 포진하고 우상호는 이재명의 뜻이라는 뉘앙스로 정청래의 당은 빠지란다. 정청래의 당은 빠지란다. 선거 때 박찬되었으면 개혁이 된다는 그 많은 댓글들은 도대체 누가 단 걸까? 이잼도 현실적으로 개혁이 어려워 계속 협의를 강조하는 걸까? 미국이라는 나라에 대한 두려움으로 개혁을 두려워하는 걸까? 이잼의 주의가 안 좋은 줄은 알고 있었지만 너무 답답하다. 목숨을 걸고 사생 결단하여 개혁을 하지 않으면 이잼도 민주당에게도 이 나라도 어둠이 너무 오래 간다. 반드시 개혁을 해야 한다. 이왕 개혁을 하려면 상대가 숨을 쉬지 못하게 하고 자신 없으면 개혁이란 이름으로 술에 물탄 듯 그런 개혁은 나중에 그 대가를 치를 것이다. 개혁이라고 나선 이잼과 정청래 등만 또 검찰에 질질 끌려다니는 수모를 당할 것이다. 검찰 말단 수사관도 안다. 민주당 국회의원 비읍시옷들은 결국 진짜 개혁은 못할 것이란 걸. 이제부터 카르텔 그놈들의 대반격이 시작되고 우상호는 이잼의 뜻이라며 정청래는 빠지라고 하고 정성호는 생중계되는 상황에서도 삼백안으로 그의 본심을 이야기한다. 국내 정치는 어둠으로 개혁을 막으려 하고 당분간은 그 어둠이 전부 뭉치는 형국이다. 나보고도 이런 상황을 올리지 말란다. 김어준도 공격당하고 있고 개혁 세력의 분열을 획책하기 시작했다. 이제는 정신 똑바로 챙기고 개혁 세력은 다 모여 단합해야 한다. 개혁 세력은 그 누구도 서로 비난하면 안 된다. 나는 신을 섬기지 않는다. 신께 기도는 하지만 무조건 순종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 신은 내게 좀 뒤에 있으라고 하지만 나는 말을 듣지 않기로 했다. 개혁 세력은 서로서로 반드시 단합하라고 다시 한번 강조하며 기도한다. 반수박은 잘 보고 있다가 다음 선거에서 그놈들을 이제는 끝내야 한다.